우리동네 유방이야기 맞나?
유방에 대한 모든 것.
아, 유방 <laughs> 우유티비.
우리동네 유방 이야기.
와.
와,
우유 좋아 우유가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저는 배액관에 대한 이야기를.
자, 응. 배액관이요? 배액관이 뭡니까? 어떤 분이 뭐 배뇨관 저 배, 언제 뭐 이러는 분도 있고, 어 이제 응.
아, 아, 그럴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수술을 어떤 수술을 하든 뭔가를 떼는 수술을 많이 하죠.
음, 음.
어쨌거나 그리고 공간을 이렇게 억지로 만들어서 하는데, 그런 몸에 새로운 공간이 생기면 그 안에 물이 생깁니다.
음.
그러면 그 물을 이제 빼줘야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빼주는 목적으로 배액관을 넣는 것도 있고요. 액을 배에 이렇게 빼주는 관이다. 그래서 배액관 이렇게 이제 되는 것인 거고.
이제 환자분들한테는 피주머니라고
음. 어, 피주머니. 맞아요. 맞아요.
피주머니.
맞아요.
이제 일컬어지죠.
네, 네, 네.
수류탄처럼 생긴 거.
아니면 수류탄.
음.
어, 수류탄은 처음 들어보네.
음.
그 제이피가
음.
그쵸. 그렇게 생기긴 했죠.
수류탄처럼 생겼으니까.
네.
그래서 왜 있어야 됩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요, 빈 공간이 있어서 물이 차는데 그 물이 차면은 굉장히 불편해요, 기본적으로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공간 안에 물이 생기고 그 공간보다 더 많은 물이 생기면 이제 부풀면서 아프니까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배액관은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찌그러뜨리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음압이 걸리니까 안에 조직에 음압이 걸리면은 이제 조직끼리 이렇게 붙으면서 이 공간을 없애는 역할을 하죠.
음. 음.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이유로 저희는 주로 놓고 있죠. 그런데 배액관이 있으면 뭐가 안 좋을까요?
배액관 있으면 뭐 다 안 좋죠. 뭐 불편하죠. 네, 씻지도 못하고
네.
음.
드레싱도 해야 되고.
그쵸.
네.
음.
줄이 자꾸 걸리고 뭐 어디 당겨지고 막.
그쵸.
음.
아, 드레인 다 제거하고 퇴원하십니까? 배액관 다 제거하고 퇴원하십니까?
배액관 어떤 수술이냐에 따라 다르죠.
네. 음,
자가조직은 웬만하면 다 제거하고 보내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형물은 하나는 가져가고, 저희는 두 개 넣었는데 하나는 가져가고.
보형물은
네, 어떻게 하세요?
뭐 어떻게 해요?
똑같아.
음.
아.
근데 이제 그 배액관을 집으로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이제 굉장히 거-, 부담도
부담을 느끼죠.
음.
느끼시고 거부감을 이제 표현하시는 사실 환자분들이 있고, 사실 그것도 저도 충분히 이해해서 충분히 이제 하루에 한 번씩 멸균된 장갑 같은 걸 끼시고 이제 그거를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양을 이제 체크해서 이제 외래로 갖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이제 퇴원하실 때 이제 충분히 좀 교육을 하고 실제로 뭐 시청각 자료나 이런 거를 또 이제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드리고, 그래서 굉장히 환자분들이 다 잘 해서 관리를 해 오시고, 그쪽 소독을 요즘은 사실 거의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그거 안 하죠.
매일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네, 왜냐하면 우리
음.
음.
괜히 열어보고 이러는 것도 별로 좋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그거 딱 그 방법대로 양을 체크하고 이제 외래로 오시면 또 그렇게 또 대응을 해드리니까요.
음.
너무 그걸 갖고 가신다 그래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가끔 그걸 걱정해요. 우리 보통 양 한 이십, 삼십? 이 정도 줄어들면 빼죠.
음, 너, 음. 삼십 이하로 저는 이틀 나오면 뺍니다.
그, 그쵸.
예.
그러면 이 빼고 나면 그만큼 나오는 거 어떡하냐.
음.
음.
이걸 또 걱정을.
아시죠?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흡수가 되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의 물, 항상 물은 여기서 나옵니다. 어디서든 나오는데 그게 이제 몸에서 균형을 맞아가면서 이제 흡수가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요게 이제 그 배액관이 안쪽에서 이제 그 조직을 건드리고 있으니까 배액관 뽑으면 또 통증이나 이런 것도 훨씬 좋아하시거든요.
어, 좀 시원해 하시죠?
또. 네.
네, 우리가 이제 배액관이 빠지지 않게 고정을 하고 나오거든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그게 이제 너무 고정이 잘못되거나 뭐 좀 시원찮게 되거나 그래서 그게 우연찮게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러면 안 되지.
생명줄이라 그러죠. 배액관을 생명줄이다. 수술을 다시 막아줄 수 있는, 어, 혹시나 안 해도 되는 불필요한 수술을 막아줄 수 있는, 어, 생명줄이다.
어, 그럼요. 음. 음.
그래서 나중에 물론 우리가 빼고 이러는 거는 프로토콜에 따라가지만 초창기에 수술하고 하루 이틀이 제일 중요할 시기에 이 배액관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음. 음. 어, 그쵸. 또 피나는 거 바로바로 알려주기도 하고.
예. 일단 혈관이 막혀도 이게 배액관 양이 확 늘어나고 그 다음에 색깔도 달라지게 보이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감염이 생겨도 배액관 색깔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이걸 가지고 정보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음. 그쵸, 그쵸, 그쵸. 한 감시자의 역할을 또 해주죠. 그럼요, 그럼요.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지만 저희가 그런 이유 때문에 넣고 있는 거고, 너무 여기에 부담을 느끼실 필요는 없고, 어, 하나의 조-, 치료 과정의 모니터링으로서 쓰이고 있다.
어, 그럼, 네. 음, 음.
이렇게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깔끔하네요.
네. 길게 얘기하기보다는 깔끔하게 그냥 필요한 얘기를 하려고 했습니다.
음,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우유티비였습니다. 네.
와.